반가워요. 초보 기타 같이 연습해요. 송화예요. 자, 오늘은 우리가 왼손 찍기 손가락 연습 계속 하고 있잖아요. 어, 그런데 고무밴드가 있어요. 고무밴드. 그리고 물통이 있다 했잖아요. 물통으로 이렇게 이 엄지손가락, 요거 엄지손가락은 여기 이 번, 삼 번 손가락, 이 번, 삼 번, 사 번 여기 세 개를 왔다 갔다 하면서 이 손가락 찍기 연습을 하는 거예요. 얘네 둘이 이 번과 삼 번 손가락이 자주 붙어요. 기타에서도 이렇게 물통 가지고 다니면서 음, 손가락, 이 통, 이런 통은 어느 통이나 괜찮아요. 그러니까 들고 다니기 쉽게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계속 이 왼손에 최면을 걸어주세요. 이렇게 자, 오른손 여기 엄지손가락, 엄지손가락 여기 위치 잘 잡아가면서 이렇게 올라가 봐도 돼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책상 앞에 두고 계속 이렇게 연습해보기, 이렇게 간격하면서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이렇게 운동도 하고 앞으로 위로 이렇게, 이렇게 해봐요. 계속 최면을 걸어야 돼요. 왼손이 잘 돼야 기타가 재미있어요. 근데 이제 동요를 우리가 계속 하고 있긴 하지만 계속 동요만 칠 수는 없잖아요. 동요 치면서 기타 재미, 기타랑 정이 들면서 왼손도 잘하게 돼야 돼요. 그러니까 왼손을 이렇게 짬짬이 계속 연습해요. 기타랑 친구가 되면 재밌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보니까 잘은 못 쳐도 이렇게 노래를, 노래를 못해도 기타를 하다 보면 재미있어요. 그러니까 아마 잘 치게 되면, 어, 많이 재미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도 지금 짬짬이 계속 이렇게 연습하고 있고요. 제가 어제 알게 된 정보인데 이 고무줄이 있어요. 고무줄 지금 이게 다섯 개거든요. 다섯 개인데 이걸 이 손, 이렇게 손에다가 껴요. 지금 두 개예요. 두 개. 두 개를 껴고 이렇게, 이렇게 손가락 벌리기 이렇게도 해보고 이 두 개가 잘 되면 하나를 더 껴요. 하나를 더 껴서 또 이렇게 해서 또 연습해요. 손가락 찍기, 손가락 벌리기. 손가락을 이렇게 벌려서 있잖아요. 기본 코드 있죠? 기본 코드 이렇게 연습해봐요. D도 해보고 G도 해보고 이렇게도 해봐요. 만약에 잘 안되면 하나 빼서 해보고, 하나 빼볼까요? 하나 빼고 C도 해보고 G도 해보고 이렇게 손가락을 끼고 해보고, 또 기타가 없을 때는 고무줄 지금 세 개를 하거든요. 자, 이렇게 세 개를 해서 껴요. 하나씩 껴요. 손가락에 끼고, 이건 아무 데서나 할 수 있잖아요. 그죠? 물통도 어, 들고 다니기가 그렇지만 고무줄은 좀 더 쉽죠. 들고 다니기. 손가락 찢기. 계속 손가락 연습, 손가락 근육 키우기. 손가락이 익숙해져야 되니까. 그리고 다섯 개로 한번 해볼까요? 다섯 개로 하면 좀 많이 힘들어요. 이제 다섯 개예요. 손가락 고무줄 다섯 개. 지금 저는 어, 세 개, 네 개 끼고 연습하고 있어요. 세 개, 네 개. 설거지 할 때도 끼고 있고, 어, 다른 일 할 때도 끼고 있고, 이렇게 계속 장 볼 때도 끼고 가고, 계속 이렇게 이렇게 연습해요. 짬짬이. 고무줄은 가지고 다녀도 되니까. 기타는 크고 물통도 들고 다니기 좀 그런데 고무줄은 이게 껴고 다녀도 되니까. 그 대신 요즘 날씨가 춥잖아요. 장갑을 꼭 껴요. 손을 따뜻하게 해줘야 돼요. 손 안 따뜻하게 한 상태에서 손 차가운 데다가 고무줄 끼고 이렇게 하면 손 다칠 수 있어요. 다치면 또 기타 못하면 좀 아쉽잖아요. 그러니까 겨울이니까 장갑 꼭 끼고 고무줄도 연습해보고, 물통, 이런 물통 아니라도 돼요. 저는 그냥 집에 있는 물통 그냥 물 담아서 이렇게 연습하기 편해서 이렇게 그냥 근육 키운다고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네 손 따뜻하게 하고 고무줄, 그 다음 또 물통 가지고 다니면서 연습해보세요. 자, 여기까지 팁이었어요. 자, 고무줄은 계속 가지고 다니니까 기타를 아, 안 잊어버려요. 아, 내가 기타 지금 연습하고 있지? 아, 내가 지금 기타 열심히 해야 되지? 하고 이렇게 고무줄을 끼고 있으면 뭔가 자기한테 최면을 거는 것 같아요. 아, 계속 연습해야 된다, 연습해야 된다, 이러고. 자, 그럼 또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초보 기타 같이 연습해요. 송화였어요.